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수 있어서 좋은 모임?
경험을 할 수 있었던 배움터.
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장소인 것 같아요.
이천이십이 년 가장 커다란 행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.
나에게 너희는 꿀잠이었어.
이 곰돌이입니다. <laughs> 너무 편해요.
내가 처음으로 애정하고 일 년 동안 처음으로 함께 해본 나의 소중한 첫 아이들이다.
청소년들이 우리 가까이 사는 힘이죠.
안녕하십니까.
우리도 찍어요?
아, 아, 안녕하세요.
맞나요?
아니요. 귤 투표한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.
귤 넣으래서 넣었습니다.
우선 저희 완두콩, 저희 완두콩님에게 귤 하나를 넣어드렸고요. 저희 홍보 같은 홍보 그룹이니까 같은 팀이어서 어, 저희 팀에서 가장 열심히 하시고 능력도 참 많고 준, 준은 <laughs> 매 회의마다 나와서 참여하고 무엇보다 저희 <laughs> 지각생들을 위해서 오늘 다 하기도 쉽지 않은데
에디는 일 년 동안 저희 유스피아의 위원장으로서 책임감도 있고 여러 활동들을 잘 이끌어준 것 같고, 어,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에서 자기가 이제 계획도 많이 세우고 다른 회의에도 실인 쪽에도 참여를 하면서 많은 활동들을 해줬기 때문에 에디를 뽑았습니다. 콩님은 저희 그 외부에서 하는 여섯 개 신문화의 그 백서 같은 그런 활동이 있었을 때 특히 위원장이나 부위원장 그 서기가 아니고서는 따로 시간을 내서 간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일인데 어, 계속적으로 그거에 참여를 해주셔서 제가 뽑았습니다.
준님은 되게 따로 발표하는 것 때문에 이제 발표 준비도 하시고 또 지갑비도 매일매일 거두시고 되게 부위원장으로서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참여도 많이 하시려고 하시는 게 너무 눈에 보여서 넣었고, 에디님은 되게 약간 그 회의를 할 때마다 약간 이끌어가려고 하는 거가 많이 보였고 의견을 많이 내주시고 그래서 되게 위원장으로서 많이 활동을 열심히 해주셔서 기억에 남아서 뽑았어요.
일단 제가 홍보교류 분과 분과장인데 제 홍보교류 분과원분들이 분과장 좀 못했는데도 <laughs> 너무 잘 따라와 주셔서 그것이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뽑게 되었습니다.
위원회 에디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발표 자료나 발표를 맡는 게 대부분 안 하려고 하는 건데, 에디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발, 할 사람 없을 때는 그냥 자기가 희생해서 피피티 만들고 발, 그냥 어, 발표 제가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서줘서 되게 그 부분이 되게 적극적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고마운 마음이 많이 커서, 그래서 준님 같은 경우도 또 그때 얼마 전에 했던 발표와 이어지는데 제가 그 그 정책위원 그 발표 보고 되게 감명 깊어서 되게 발표도 되게 깔끔하고 그 다른 기관에서 볼 때도 다들 주님 칭찬하셔서 저도 그렇게 동의하고 그 발표 내용이 너무 인상 깊어서 드렸습니다.
에디를 투표한 이유는 저희 위원장으로서 한 해 동안 너무 고생했고 취업 잘 되셨으니까 너무 잘하셨다고 고생했다고 하는 의미로 투표를 했고요. 샤이는 제가 여기 운영위원을 하면서 가장 소통도 많이 하고 친했던, 친했고 이제 전에도 샤인에서 일을 하셨다고 해서 도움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투표를 했고요.
일단 위원회 분들이 제일 활동도 열심히 하셨고 제일 많은 노력을 하셨다 생각했습니다.
그 마음 가는 대로 했습니다.
그 두 친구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정말 많은 활동들을 각화에서 해주어서 사실 감사한 마음에 넣었거든요. 이제 그 두 친구가 이제 한 명은 이제 발표를 너무 열심히 잘 해주고 그걸 통해서 상도 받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각화에서 많은 공을 세웠다고 생각을 해서 넣어줬고, 한 명은 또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실무적인 일도 함께 도와주고 저희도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에 두 친구를 넣었습니다.
저는 일단 샤이니는 직장을 다님에도 불구하고 정기회의에 잘 와준 그런 좀 감사함도 있고 그런 좀 학생의 책임감을 좀 높게 사서 좋고요. 우리 준이는 굉장히 아이가 똑부러진다 그 느낌을 많이 받았고, 그 발표할 때나 뭔가 뭘 할 때 되게 진지하게 임해주는 게 이 친구는 좋다라고 생각했습니다.
선생님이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추억이나 기억이 많이 없지만 이제 워크샵 때 너무 선생님한테 잘해줘서 너무 감동받았고 또 좋았습니다. 그래서 꼭 더 친해지고 서로 알아가기 위해서 내년에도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유스피아 화이팅!
일 년 동안 함께 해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할지 생각을 참 많이 했어. 열심히 달려와준 너희에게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었고, 부족하지만 선생님들 열심히 도와준 너희 정말 사랑해. 우리 내년에도 볼 수 있겠지? 내년에도 꼭 보자, 친구들. 유스피아 사기 사랑해. 사랑한다. 안녕.
네, 우선 우리 유스피아 사기 친구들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다고 하고 싶고, 선생님도 이제 유스피아 선생님이 처음이었어서 서툰 점이 있었다면 그 부분 너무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싶고, 일 년 동안 기획 프로그램, 모니터링 활동, 이제 다양한 교류 활동, 그다음 회의하면서 너무 고생 많았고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, 처음 만난 게 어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많이 친해지고 했는데 아쉬운 마음이 정말 많이 듭니다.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내년에도 꼭 선생님과 함께 다양한 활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유스피아 사기 어, 사랑, 사랑합니다.
네, 우리 유스피아 운영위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이 년 참 열심히 하셨습니다. 주체적으로, 도전적으로, 창의적으로 해온 우리 위원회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.
특히 회장을 비롯한 위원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석구석 다니면서 건물에 대한 분석과 평가, 제안, 또 관, 관장으로서도 매우 감동적이었고 감사했습니다. 올 한 해 정말 수고하셨고 고맙습니다. 내년에는 더 큰 역사가 늘 우리 위원님들과 함께하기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